자, 필수예제 5번부터 보겠습니다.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얘를 따를 때 오른쪽 표준 정규분포표를 이용하여 다음 확률을 구해라. 자, x가 이러한 정규분포를 따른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것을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얘는 말이죠. X라고 하는 확률 변수의 분포가 그래프로 나타냈을 때 이 종 모양의 그 분포가 되고 평균이 40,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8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때 1번처럼 어떤 확률을 구하냐? 36과 56 사이에 x가 들어갈 확률을 구해라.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보세요. 36이라고 하는 거 여기쯤 있겠죠? 56이라고 하는 거 한 여기쯤 있을 겁니다. 36, 56. 자, 근데 보세요. 표준 편차 8이기 때문에 40에서 36까지는 이게 4잖아요. 4, 그죠? 그 다음에 40에서 56까지는 16이잖아요. 그럼 이게 표준 편차의 몇 배냐 하는 게 중요합니다. 표준 편차의 0.5배죠. 0.5칸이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16이라는 거는 8씩 해서 몇 칸 가야 됩니까? 두 칸 가면 되죠. 두 칸. 그래서 2배입니다. 표준 편차의 2배. 그래서 이 경계가 되는 값이 표준 편차를 가지고 쟀을 때 몇 칸을 가게 되느냐, 이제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0.5칸, 2칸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가는 확률은 얘하고 얘를 더한 것이 됩니다. 요거 왼쪽이 요 절반, 요쪽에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얘가 이쪽, 그 대칭축 기준으로 오른쪽인 거죠. 그렇게 해서 좌우를 따로따로 더해주면 요 두 개의 합이 됩니다. 그래서 0.1915 플러스 0.4772 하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럼 이거 얼마입니까? 7, 8, 6. 그 다음에 얘는 6이 되겠네요. 그죠? 하나 올라오니까 0.6687, 66.87%가 요 부분의 넓이에 해당하는 거죠. 자, 물론 이제 교재에서는 이렇게 풀지 않고 얘를 다 표준화를 했습니다. 그게 원래 이제 정석인데 어떻게 하느냐? X의 평균이 지금 40이잖아요. 다 똑같이 40을 뺍니다. 36에서 40 빼고 X에서 40 빼고 56에서 40을 뺍니다. 다 똑같이 40을 빼도 부등호 방향 변하지 않고 요식 그대로 성립하죠. 얘랑 얘랑 똑같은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걸 갖다가 표준 편차인 8로 다 나눠줍니다. 똑같이. 역시 부등호 방향 변하지 않죠. 자, 이렇게 됐을 때 표준화를 했기 때문에 얘가 뭐가 됩니까? 표준 정규 확률 변수인 Z가 돼요. 그리고 얘는 뭐가 됩니까? 이게 마이너스 4잖아요. 그래서 8 나눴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됩니까? 16이니까 8로 나누면 2가 되죠. 그래서 Z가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2 사이에 들어갈 확률을 구하는 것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 표에서 표준 정규 분포표, 이게 이제 Z죠. 여기서 여기 0이고 0.5, 이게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이지만 말이죠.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0 사이에 있을 확률이나 0에서 2분의 1 사이에 들어갈 확률이 좌우가 대칭이기 때문에 똑같단 말이죠. 이 값이 바로 이겁니다. 19.15%. 그 다음에 2 요거죠. 그래서 사실 모양이 살짝 다를지 몰라도 원리는 똑같다는 거예요. 얘하고 얘하고. 뭐예요? 평균을 기준으로 해서 표준 편차의 몇 배만큼, 몇 칸을 가느냐, 이제 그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두 칸을 가는 경우와 그다음에 0.5칸 가는 경우를 두 개를 더해 준 것이 바로 문제에서 구하는 확률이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그냥 지금 내가 그래프를 그려서 표준화 없이 몇 칸 몇 칸, 그 칸수 세 가지고 확률을 그냥 이 표를 이용해서 읽어도 되고요. 표준화를 통해서 요 표를 그대로 적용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체계적이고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시간적으로 봤을 때 첫 번째 내가 그냥 표준화 시키지 않고 칸수 세서 계산하는 것이 더 편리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편한 대로 하면 돼요. 이건 뭐 어느 걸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이게 더 편하더라는 얘기지. 자, 굳이 표준화를 해서 이렇게 그 책의 해설에 있는 거랑 똑같이 내가 하고 싶다. 그렇게 하세요. 네, 굳이 그냥 이렇게 칸수 세는 거는 나중에 또 문제 복잡해지면 또 이렇게 해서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표준화해서 이렇게 식을 만들어 보는 거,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경우에 x가 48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해라. 자, 48이라는 건 어딥니까? 48이라는 거는 한 칸이죠. 그죠? 한 칸. 그러니까 정규분포표에서 이건 이제 x입니다. z가 아니고 x. 40이고 이 8이 지금 한 칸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보다 작을 확률이니까 이 확률이 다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 이쪽에 있는 확률 다 되니까 일단 0.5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0.5에다가 요 부분인데 요 부분은 한 칸이니까 이거를 하면 돼요. 0.3413. 그죠? 그럼 두 개 더하면 얼마니까 0.8413이 되는 거죠. 84.13%. 이게 요 확률 값입니다. 자, 물론 이것도 표준화를 시켜서 x에서 40 빼고, 그죠? 여기서도 40 빼고, 그 다음에 다시 나누기를 8로 나누면은 z가 어떻게 돼요? 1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로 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꿔서 풀어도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 요거에다가 0.5를 더하게 됩니다. 이쪽 왼쪽이 다 되니까요. 그죠? 이쪽 다 되기 때문에 0.5를 더해줘야 됩니다. 이거에다가. 자, 요 문제 뭐 단순하지만 사실 이 단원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표를 읽어서 우리가 정규 확률 변수가 따르는 확률 분포 그래프를 가지고 표를 읽어서 어떤 확률인지 뭐 단순한 덧셈 혹은 뺄셈 이런 걸 가지고 구하는 거. 이게 사실 이 단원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내용인 것입니다. 자, 밑에 유제 7번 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십시오.
자, 6번 보겠습니다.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예를 따를 때 오른쪽 표준 정규분포표를 이용하여 이러한 확률, 21에서 a 사이에 x가 들어갈 확률이 0.09, 9%죠. 얘가 되는 상수 a 값을 구해라 그랬습니다. 자, 일단 이 그래프를 그려보고 우리가 얘기를 해봅시다. 이 그래프를 말하자면 이제 뭡니까? 종 모양, 혹은 뭐 밀짚모자 모양의 그래프를 자주 그려야 됩니다. X가 이제 이런 분포를 따르는데요. 평균이 15고 표준 편차, 즉 한 칸이 6입니다. 이때 21에서 A 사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됩니까? 15에다 6 더하면 21이죠. 그러니까 한 칸에서부터 어딘가 A까지 요겁니다. 이게 0.09가 돼야 돼요. 자, 그럼 요 확률이 0.09가 된다라는 것은 말이죠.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어디까지의 확률, 그러니까 표에 나와 있는 확률은 항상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 오른쪽 요 절반에 해당되는 부분에 어디까지 확률이나 이제 이걸 얘기한 거거든요. 여기 있는 것들이. 자, 그러면은 어디서 요걸 뺀 거? 이건 한 칸이잖아요. 한 칸의 확률이 이건데. 그럼 0.34에서, 0.34를 누군가에서 뺐더니, 응? 0.09가 됐어. 그러면 얘는 뭐야? 이런 거죠? 이 확률이 얼마가 됩니까? 이 확률. 지금 얘가 0.34란 말이야. 거기다 0.09 더하니까 어떻게 돼? 0.43이죠. 0.43. 그건 여기 있네요. 0.43. 그러니까 얘가 얼마야? 1.5배의 시그마에 해당합니다. 1.5배의 시그마. 시그마가 지금 6이잖아요. 그러니까 6 곱하기 1.5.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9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15에다가, 그죠? 15에다가 1.5배 시그마를 곱한 것을 더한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지금 시그마 자체는 6이니까요. 요게 이제 6입니다. 1.5 곱하기 6 하면 9잖아요. 9. 15 플러스 9니까 24네요. A가 24다 하는 것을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표준화를 통해서 좀 정식으로 구해봅시다. 난 지금 그림에서 그냥 뽀록으로 금방 구한 거고, 뭐 뽀록은 아니지 사실. 자, 요걸 이제 정식으로 구해보면 이거를 Z라는 표준 정규 확률 변수로 표준화를 시켜야 됩니다. X의 평균 15이기 때문에 세 변을 똑같이 15를 뺍니다. 21 빼기 15, X 빼기 15, A 빼기 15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6으로 나눕니다. 표준 편차로 나누는 거죠. 자, 이 확률이나 이거 안에 똑같이 지금 조작을 한 것 뿐이니까 달라지는 게 아니죠. 이 식이나 이 식이나 동치식인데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얘가 지금 뭐가 됐냐면 얘는 표준화를 거쳤으니까 Z가 됐고요. 얘는 뭐가 됐습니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지금 얼마예요? 6이잖아요. 6. 그죠? 그래서 1입니다. 1.
그리고 얘는 얼마입니까? 10, 이게 얼마인지 모르죠, 사실. 그래서 a-15 나누기 6. 그냥 이렇게밖에 쓸 수가 없겠네요. 이렇게밖에 쓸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1에서부터 어디까지의 확률이 지금 0.09가 된대. 근데 이거는 뭐냐 하면, 이거는 1에서부터, 자, 이것도 그림을 사실 좀 이제 그려봅시다. Z 0이고, 여기 이제 1이거든요. 1에서부터 어디까지의 확률이 0.09가 된다 라고 하는 말은, 요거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지금 6분의 a-15라는 게 이거죠. 이게 a-15 나누기 6 요건데, 그러니까 요게 이제 small z에 해당하는 값이거든요. 지금 얘나 얘나. 그러니까 small z가 이거일 때에서 요거일 때를 뺀 값이죠. small z가 이거일 때 요 확률이고, small z가 1일 때 요 확률인데, 요 확률은 지금 얼마나 나와 있냐면 0.34로 나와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거 0.09 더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0.34, 0.09 더하니까 아까랑 똑같죠? 0.43입니다. 아, 그래서 뭐냐? 얘가 1.5여야 되는구나. 1.5일 때 0.43이잖아요. 그래야 여기서 이걸 뺐을 때 0.09가 나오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럼 a 빼기 15가 6 여기다 곱하면 얼마야? 9죠? 그래서 a가 15 더하기 9니까 24다. 뭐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럼 굳이 이제 뭐 여기다 이제 쓴다 그러면은, 아, 뭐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근데 이게 참 거추장스럽습니다. 아, 자, 보세요. 뭐 이제 우리가 그 교재 문제 풀이에는 보통 다 이렇게 이제 원칙적으로 다 나와 있다고요. 예. 그러나 사실 굳이 뭐 이렇게 원칙적으로 다 써가면서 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얘가 0.34. 그럼 얘는 얼마냐? 이게 이제 0.09라는 걸 아니까 얘는 얼마가 되어야 되느냐? 얘는 0.43이 돼야 된다. 그러면 얘는 얼마냐? 얘는 1.5가 돼야 되는 것이다. 표를 보고 그렇게 찾는 겁니다. 여기서. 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얘가 1.5가 되는 A 값을 또 구해주면 되는 것이죠. 자, 이건 원칙대로 한 거고, 이건 그림에서 잽싸게 속산을 한 겁니다. 빠르게 계산을 한 거예요. 편한 대로 한다 그러면 편한 대로 여러분이 하셔도 좋다 그랬습니다. 자, 꼭 연습해 보시고 유제한 다음에 다음 문제로 넘어가십시오. 자, 지금 앞에 두 문제를 굉장히 좀 자세하게 뭐 두 가지 접근 방법을 가지고 풀어봤습니다. 뭐 두 가지가 사실 다 마찬가지긴 하지만은 여기서 또 좀 빠르게 계산을 해볼게요. 자, 어떤 학교 학생들의 키의 평균은 173이고 표준 편차는 5cm다. 자, 제가 편하게 하는 방법은 그냥 표준화를 했다고 치고 그냥 원래 변수 그대로 이용하는 겁니다.
학생들의 키, 요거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그럼 이거 평균은 173이고 표준 편차 여기 한 칸이다. 이렇게 표시하고 5 이렇게 쓰면은, 자, 10cm, 평균보다 10cm 이상 키가 큰 학생, 평균이 173이니까 여기다 10cm 더하면 어떻게 돼요? 183이죠? 183. 근데 183은 173에서 몇 칸입니까? 표준 편차 5씩 해서 두 칸 가야 되죠? 그러니까 요 안에 들어갈 확률이란 건 뭐예요? 이게 표준화 됐을 땐 아마도, 그렇죠, 0부터 2까지. 응? 요걸 말하자면 표준화 시켰을 때 0부터 2까지 요 사이 들어갈 확률하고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0.477이죠. 0.477이. 자, 전체 몇 퍼센트냐 물었으니까 그냥 47.72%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건 요 안에 들어갈 확률인데 10cm 이상 키가 큰 학생이니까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뭐야? 이거 제외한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지금 표에 나와 있는 건 요거고 우리가 구하는 건 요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50%잖아요. 얘가 전체 이 반이 절반이. 그러니까 50%에서 얘를 빼주면 돼요. 그럼 얼마입니까? 2.28이죠. 그래서 답은 2.28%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쪽을 묻는 것이냐 여기를 묻는 것이냐 요거를 문제를 읽어서 잘 따져봐야 돼요. 그리고 그림을 꼭 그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헷갈리지 않죠? 자, 유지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8번. 어느 고등학교 학생 500명의 수학 성적은 평균 70점, 표준 편차가 5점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할 때, 자, 이 사람들의 수학 성적을 우리가 확률 변수 x라고 합시다. 그럼 x가 어떤 분포를 따른다고요? 정규 분포를 따른대. 그리고 평균이 지금 얼마입니까? 70이고 표준 편차 한 칸이 5점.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자, 이때 오른쪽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해서 다음을 구해라. 65점에서 85점 사이. 자, 65점이면 왼쪽으로 한 칸, 표준 편차의 한 칸이죠. 65점. 그 다음에 85점. 몇 칸 가야 됩니까? 70에서 3칸 가야 되죠. 15, 85점. 그러면 요 사이에 들어갈 학생 몇 퍼센트입니까? 전체. 이거는 뭐죠? 한 칸이니까 요거고, 요거는 세 칸이니까 요겁니다. 그래서 0.341과 0.499를 더하면 돼요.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0 되고 14 되고 8. 그래서 0.84, 84%, 전체 이게 84%입니다. 그러면 전체 학생이 500명이니까 사실은 그 500명 곱하기 0.84를 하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은 이게 아마 1000명이었으면은 840명인데, 그죠? 그 절반이니까 840명의 절반이니까 420명이라 그러면 되겠네. 뭐 그냥 빠르게 좀 계산을 했습니다.
되겠죠? 자, 여기 1번이었고요. 2번 보겠습니다. 2번. 2번은 어떻게? 80점 이상인 학생 수. 역시 이 분포에서 다시 그릴게요. 그림 부지런히 그리라고 했습니다. 자, 평균 70이고 80점 이상인 학생 수. 이상이니까 여기를 얘기한 거죠. 여기 아닙니다. 근데 요 확률은 얼마예요? 두 칸이죠, 두 칸. 그러니까 표준화 시키면 아마 2가 나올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0.478이니까 0.5에서 0.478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2, 2, 그 다음에 0, 그죠? 0.022가 되는 거죠. 뭐가? 요 확률이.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건 2.2%죠. 2.2%. 자, 그러면 전체 500명 중에 2.2%가 얼마냐? 500명 곱하기 0.022를 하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계산해 보시면 이거 아마 11명 나올 겁니다. 계산해 보세요. 자, 유제 가지고 연습한 다음에 다음 문제로 가십시오. 예제 9번입니다. 1000점 만점인 어느 회사 입사시험에서 지원자 4,000명의 점수는 평균 650, 표준편차 75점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요까지 읽고 나서 우리가 어떤 그림을 그립니까? 이런 밀짚 모자 하나 그리시고 평균이 얼마입니까? 650이고 표준편차가 75. 약간 삐뚤게 됐네. 뭐 알아보기만 하면 되니까요. 자, 입사 정원이 640명이다 라는 얘기는 뭐예요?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최상위 점수자 부터 이제 합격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딱 640명에서 자르겠다 이 말이죠. 640명에서 자르겠다. 여기 640명이 되도록 해라. 근데 전체 지원자가 4,000명인데 그 중에서 1등부터 640등까지 요거를 계산해보면 비율이 얼마가 됩니까? 이거 00 지워지고요. 8, 8에 64, 8, 5, 40이니까 이렇게 되고 이거는 100분의 16이니까 16%에 해당해요. 0.16입니다. 이거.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야? 640명은 전체의 16%, 즉 0.16에 해당한다. 근데 이쪽이 0.16이니까 요걸 제외한, 자, 요 반쪽 날개, 이쪽은 어떻겠습니까? 이쪽은 지금 0.5인데 요 부분이 뭐가 되는 거예요? 0.5에서 0.16을 빼면 되죠. 그러면 0.34가 됩니다. 그럼 얘가 0.34라는 얘기는 여기가 어디란 얘기냐? 0.34에 해당하는 게 1이니까 얘가 1시그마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1시그마에 해당되는 부분 650 플러스 1시그마, 650에서 한 칸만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뭡니까? 75가 한 칸이니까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이게 75라는 얘기죠. 그래서 650 플러스 75. 그러니까 얼마예요? 650 플러스 75니까 5, 2, 7. 그래서 725점 받으면 딱 꼴찌로 이 회사에 합격할 수 있다. 즉 640등 안에 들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이거 잘 이해하셔야 돼요. 본인이 스스로 이 문제에 풀 수 있을 정도로 이해가 되셔야 다음 문제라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밑에 유제 풀어보시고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9번. 두 확률 변수 x와 y가 각각 정규분포 얘와 얘를 따를 때 이런 등식이 성립한다. 이때 m의 값은 얼마냐? 지금 x가 따르는 정규분포가 평균 20에 표준편차 2짜리고 y가 따르는 정규분포가 평균 m의 표준편차가 8이죠. 그렇다면 우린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자, 볼게요. 지금 말이죠. 자, 이렇게 이게 이제 x가 따르는 확률 분포 요거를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본 건데 평균 20이고 표준 편차가 2잖아요. 근데 y 같은 경우에는 평균을 몰라요. 그러니까 중심이 어딘지 모릅니다. 근데 그 표준 편차가 8이라고 하는 거는 얘보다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표준 편차가 크다는 거는 좀 더 이렇게 뭐랄까 넓적하게 퍼져 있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퍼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평균은 지금 모르는 상태인 거죠. 그럼 이거 두 개를 갖다가 비교하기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죠? 일단 평균이 어딘지를 모르기 때문에 얘가 이쪽에 있는 건지 아니면 이쪽에 몰려 있는 건지 이것조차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대로 다루지 말고 둘 다 표준화를 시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요 식을 그냥 x, y를 가지고 하지 말고 요거랑 똑같은 의미를 우리가 표준화시킨 정규 확률 변수 z로 바꾼다는 거죠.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자, 얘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X가 지금 평균 20이니까 20을 다 뺍니다. 그래서 m 빼기 8에서 20 빼고, 그 다음에 x에서도 20 빼고, 여기 20에서도 20 빼고, 그죠? 그 다음에 그거를 다 표준 편차로, 즉 2로 나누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 확률을 구하는 것이나 이 확률을 구하는 것이나 똑같단 말이에요. 지금 어차피 식 변형한 거니까. 그러면 얘는 지금 Z로 바뀌어요. 그죠? 확률 변수에서 그 확률 변수의 평균을 빼고 표준 편차를 나누면 그게 표준화라고 하는 거죠. 표준화. 그래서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얘는. 그럼 얘는 뭐냐? M 빼기 28 나누기 2란 말이야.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조건이 있는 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요게 이제 그 음수라는 얘기겠죠. 음수. 그죠? M이 28보다 작다는 것은. 그리고 얘는 Z라고 할 수 있고 얘는 뭐야? 0이죠? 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쪽 건 뭐가 됩니까? 오른쪽 거는 얘도 마찬가지죠. Y의 평균인 M을 세 군데서 똑같이 뺀다. 그죠? Y 빼기 M 똑같이 빼고 40에서도 M을 뺀다. 그 다음에 Y의 표준 편차인 8로 이걸 다 나눠버려. 자, 요 확률하고 이 확률하고 같은 거죠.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되냐면 요건 0이죠. 이거는 역시 또 Z로 변합니다. 그래서 X하고 Y를 둘 다 Z로 바꿔서 우리가 비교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훨씬 편한 거죠. 자, 이렇게 돼요. 그러면 보세요. 우리가 표준 정규 분포에서 0을 기준으로 어때요? 왼쪽에 무엇? 얘를 별이라고 하고 얘를 세모라고 해보자. 그러면 0에서 요 왼쪽 별까지 하고 0에서 오른쪽 세모까지 하고 이 확률 두 개가 지금 같다는 얘기거든. 얘하고 얘가 같다는 얘기는 얘네 둘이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세모가 마이너스 별이란 얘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절대값이 같아야 된단 말이야. 뭐 얘가 3이면 얘가 마이너스 3 이런 상황. 그죠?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했냐? 얘랑 얘가 같다고 하면 안 되고 40-m 나누기 8이 얘하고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다 마이너스 붙인 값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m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어떻게 할까요? 양변에 일단 8을 곱합시다. 양변에 8을 곱해서 이거 뭐 정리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양변에 8 곱하면 얘는 40 빼기 m이 되고 이쪽에 8 곱하면은 마이너스 4 곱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4m 그러니까 플러스 28 곱하기 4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 일로 넘어오면은 3m이죠. 3m은 얘는 얼마냐? 8, 4, 32에서 2 되고 112 넘어오면 마이너스 40 해서 얼마입니까? 72가 되네요. 그러면 3m이 70이니까 m은 얼마겠어요? 당연히. 따라서 m은 3분의 72, 즉 24가 되는 것이죠. 되겠습니까? 자, 여기서 지금 우리가 두 개의 확률 변수, 두 개의 정규 확률 변수를 표준화시켜서 표준 정규 확률 변수의 분포, 즉 표준 정규 분포로 바꾸어서 서로 비교를 했다. 자, 요거를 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꼭 여러분이 정복을 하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밑에 유제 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시기 바랍니다.
자, 필수예제 10번. 어느 고등학교에서는 키가 작은 학생에서 큰 학생 순으로 1번부터 번호를 부여한다고 한다. 각각 학급 인원이 50명인 학교에 1, 2, 3반 학생들의 키의 평균과 표준 편차는 표와 같은데 1반 학생인 A의 키는 176, 2반 학생인 B의 키는 174, 3반 학생 C의 키는 180인데 각 반 학생들의 키의 분포와 정규 분포를 이룬다고 할 때 A, B, C의 번호가 작은 학생부터 차례 나열하라. 이건 무슨 말입니까? 딱 봤을 때는 A가 176, B가 174, C가 180이니까 C가 제일 크구나 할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C가 있는 반, 응? 3반, 3반이 농구부만 모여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2m 넘는 애들이 졸라 많아. 그러면 C는 앞번호를 배정받겠죠. C가 뭐 하면 3번이나 뭐 5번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번호가 작으면 이제 키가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반에선 얘가 키가 작을 수가 있다는 거지. 근데 A는 뭐야? 난쟁이들만 모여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얘가 176인데 키가 제일 커. 그럼 얘가 어떻게 돼? 50번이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상대적인 거죠. 그래서 그거를 찾아봐라 하는 건데, 그건 어떻게 됩니까? 얘네 각각이 키의 분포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했기 때문에 정규 분포상에서 평균으로부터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냐, 이제 그거를 따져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A반 봅시다. 이 A가 들어있는 1반 봅시다. 1반. 평균이 어때요? 평균이 172예요. 표준 편차가 4입니다. 근데 얘가 키가 얼마야? 176이지. 그럼 뭐야? 얘는 오른쪽으로 한 칸. 그러니까 평균보다는 조금 큰 거죠. 그죠? 그러니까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전체 50명 했으니까 25번보다는 좀 뒤쪽인데, 어? 약간 뒤쪽인 거지. 얘는 그렇고, 얘는 어떠냐? 얘도 뭐 어떤지 모르겠다만 169입니다. 여기는 좀 키가 작네, 애들이. 169에 표준 편차가 4야. 근데 얘가 174야. 그럼 뭐야? 174면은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야? 5죠, 5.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몇 칸이야? 4로 나눠보면 1.25칸이라고 할 수 있죠. 1.25 시그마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보다 좀 더 오른쪽으로 더 가 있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얘보다 뒷번호죠. 그 반에서는 적어도. 자, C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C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가지고 얘네 반이 174고 평균이 표준 편차가 8인데 얘가 180이기 때문에 이 한 칸에 해당되는 얘가 얼마가 돼야 됩니까? 182가 돼야 1시그마 한 칸 정도 가는 거죠. 근데 180짜리는 여기 있으니까 얘는 키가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번호가 작은 학생은 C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A고 그 다음에 B가 되는 거죠.
절대적인으로 봐서는 뭐야, 얘가 키가 제일 크지만 얘가 키 큰 반에 들어있기 때문에 얘가 말하자면 그 반에서의 번호는 작은 겁니다. 자, 이걸 내가 지금 칸수로 얘기를 했지만 표준화를 시킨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말하자면 그 Z값, 응? 앞에서 Z값이라고 얘기한 조그만 small Z값, 말하자면 뭐예요? 표준 정규 확률 변수에서 말하자면 요 값이 small z 값입니다. 이 값이 얼마냐를 따지면 돼요. 그래서 176 빼기 172 평균 빼가지고 4로 나누고, 그래서 1.0 한 칸이란 얘기죠. 내가 얘기한. 그리고 얘는 뭐야? 174에서 169 빼가지고 5로 나누고, 이게 이제 1.25칸인 거죠. 이런 식으로 따져도 됩니다. 얘는 이제 1이 좀 안 되죠. 182에서 174 빼가지고 8로 나누니까 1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얘가 제일 번호가 작은 거죠. 이렇게 따지는 겁니다. 이거 이해돼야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은 얘기입니다. 자, 밑에 있는 유지해 보시고 11번으로 가겠습니다.